권면 시간입니다. 우리 세 분, 안주훈 목사님, 김형태 목사님, 권오규 목사님 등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위임받는 목사와 교우들에게 서울장신대 총장 되시는 안주훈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충남노회 좋은 노회이고 교회로서는 당진교회가 제일 좋은 교회 같은데 아멘 한 번만 잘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하고 축하합니다. 저도 노회장이 요번에 됐어요. 그러니까 아마 노회장 가운데는 제일 고참 노회장이 됐을 거예요. 한 십 년 전에 해야 되는데 총장으로 가는 바람에 이번에 저도 노회장이 됐습니다. 매주일 서너 군데 이상 임직식을 다니는데 지난주도 서울에서 경기도 가서 조치원까지 갔다 왔는데 오늘도 서울서 예배 두 번 드리고 또 여기 왔습니다. 오면서 너무나도 기분 좋은 것은 김재국 목사님께서 위임 목사가 돼서 너무나 좋은데 권면을 하려니까 조금 힘이 들 것 같아요. 세 가지 권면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위임 목사가 잘 되려면 교회법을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교회는 성실하고 거룩한 사람들만 모였는데 저도 법리부서 총회 많이 하고 총회 임원까지 해봤는데 의외로 교회법을 모르는 목사님들이 너무나 많아요. 교회가 교회되는 것은 주님이 교회를 지켜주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교회 법리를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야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어요. 위임 목사는 교회의 정통성을 잘 지키도록 영적인 육적인 권위를 가져야 돼요. 두 번, 세 번 바꿔 말할 수가 없어요. 한 번 말이 딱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노력을 꼭 많이 하세요. 두 번째는 위임 목사가 되려면 자리를 잘 지켜야 돼요.
제가 지난번 부흥회 와서 그렇게 권면했을 거예요. 자리가 중요하다. 여러분, 사람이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실력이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환경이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리가 그 사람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임 목사는 그 자리를 교회에서나 노회에서나 총회에서나 한국교회 가운데 좋은 지도자로 자라기 위해서 자리를 잘 지키셔야 돼요. 그것이 교회의 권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꼭 드리고 싶은 권면이 있다면 아까 목사님 설교의 내용이 그대로예요. 말씀을 근거로 한 영성이 필요한 거예요. 한국교회는 네 가지 변화가 왔다잖아요. 영성, 건강, 리더십, 가치, 네 가지는 한국교회에 필요한 교회의 덕목이 됐어요. 근데 그 말을 거꾸로 말하면 영성 있는 지도자가 부족하고 건강한 교회가 부족하며 리더십이 있는 지도자가 부족하고 가치를 귀하게 여기는 교회가 부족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김 목사님은 내가 볼 때 그런 문제에 관심을 갖고 좋은 지도자로 자라면 교회 위상도 더 좋아지고 노회도 기여하고 총회로도 좋은 지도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꼭 돌리기를 바랍니다. 교우들에게 권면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팔 절의 말씀 보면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주목하여 훈계한다고 말했습니다. 의외로 위임식하고 교회가 흔들리는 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교회 진짜 많습니다. 형식적인 위임식이 아니라 영적으로 육적으로 주의 종을 귀하게 여기고 아멘을 하시면 얼마나 좋으실까? 할렐루야. 목사님을 귀하게 여겨야 여러분의 가정에 목사님도 나오고, 장로님들을 귀하게 여겨야 여러분 가정에 장로님도 나오고, 안수집사와 권사와 집사들을 귀하게 여겨야 여러분 가정에 좋은 교회 지도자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어느 아침, 어느 날 아침 눈 떠보니까 그렇게 됐다는 교회와 민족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지도자들은 그 지도자들을 낼 만한 교회의 위치와 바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밭이 좋아야 됩니다. 목사님이 설교할 때마다 마음속에 뜨거운 마음으로 입술로 되면 입술로 아멘, 입술로 안 되면 가슴이라도 아멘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의 말씀과 축복의 말씀으로 받으면 여러분의 교회가 영안이 열려지고, 아멘, 교회도 부흥되고, 할렐루야. 생각과 이성이 좋은 지도자를 있는 노회에서 총회에서 위치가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목사님 위임받으신 것을 감사하셔야 돼요. 아멘. 그리고 성도들이 앞으로 감사를 많이 하셔야 돼요. 독일의 한 암, 설암 환자가 설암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죽게 되었을 때 닥터가 간호사와 많은 사람을 불러놓고 이제 혀를 자르기로 작정했습니다. 당신의 혀를 지금 잘라야 됩니다. 얼마나 위기였겠습니까? 말하는 것의 마지막 시간이 왔습니다. 의사가 말하니까 이 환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혀를 자른 겁니다. 여러분, 좋을 때 좋지만 어려울 때도 있을 것인데 항상 범사에 감사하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되 범사에 감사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성도들은 식사하실 때 정말 감사기도 많이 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김재국 목사님 때문에, 당진교회 때문에 저녁도 먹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하면서 이 위임식이 축제가 되고 축복의 장소가 되고, 할렐루야, 교회가 크게 부흥돼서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충남도의 증경노회장 되시고 예닮교회 담임하고 계시는 김형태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김재국 목사님은 제가 굉장히 많이 동생처럼 아끼는 그런 후배이자 에, 라서 어, 또 종종 만나고 어, 식사도 하고 또 교회 뭐 저희 교회 이야기도 하고 또 당진 교회 이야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어, 기도하는 가운데 에, 고난도 있었고 어, 어려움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계획은 어, 좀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신의 속성상 차선으로 인도하지 않고 늘 최선으로 인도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자라고 해놓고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하신다고 고백을 하고 찬양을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당신의 자녀들을 어떤 상황이든지 차선이 아니라 신의 속성상 최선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위임식한 것이 여러 가지 인간으로 볼 때는 기다림이 좀 있는 것 같았지만은 그러나 전능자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최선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최선의 시간에 이렇게 위임받게 된 것 정말 축하드립니다. 특별히 이렇게 위임을 이제 교회 위임받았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김재국 목사님을 이렇게 사역자로 그리고 당진교회의 사역에 가장 적합하기 때문에 이렇게 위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완벽한 시간에 이렇게 세워준 그런 하나님의 인정을 받게 된 우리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당진교회 교인들을 통하여 물론 하나님이 다 하셨고 하나님이 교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붙들지만은 그러나 교인들의 그 어떤 기도와 그 선택을 통하여 이렇게 또 위임 목사가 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어, 보면은 어떤 사람은 그 청빙을 받자마자 위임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어요. 제가 서울에서 십 년 정도, 십 년 정도 있다가 아, 서산에 내려와서 개척을 했는데, 에, 서울에 이렇게 있을 때 보니까 서울 쪽에는 거의 뭐 다는 아니지만, 아, 그 청빙을 하면서 위임식을 같이 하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 어, 근데 이쪽에 내려와 보니까 한참 뜸을 들이고, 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에, 충청도라 그런지, 아, 저도 충청도 토백인데, 에, 그러는데, 그러나 이제 단점이 뭐냐면 청빙하자마자 위임식을 딱 이제 하면 인간은 부부도 그렇잖아요. 어, 한 일 년, 이 년 지나고 나면 다 드러나기 시작하고, 어, 그리고 괜히 했다, 괜히 위임식 했다, 뭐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 보니까. 어, 그런데 김재국 목사님은 서로 목사님도 교인들을 알고 교인들도 목사님에 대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기간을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어, 미운정 고운정 다 이렇게 들면서 하나님의 가장 적절한 시간에 이렇게 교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렇게 위임 목사로 받게 된 것 축하드립니다. 아, 이제 그리고 자, 본인 자신에게도 이제 편안하게 더, 물론 지금도 그렇겠지만은 그래도 여러 가지로 행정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떤, 아, 이런저런, 아, 그 신경을 덜 쓸 수 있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목회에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행정적 절차가 이제 오늘 이렇게 완료되었으니까, 아, 본인에게도 그렇게 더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목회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좋은 그런 시간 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계산제일교회 권오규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어, 당진교회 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그 축사 부탁을 받고는 어, 제 자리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우리 말씀 전해주신 우리 민 목사님처럼 어, 우리 김 목사님의 담임 목사도 아니었었고요. 노예 어른도 아니고 목사님보다 한 살 많은 어, 같은 교회에서 부교역자 생활을 했던 어, 선배 목사에 불과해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하고 당회원들께 너무 감사한 게 오늘 이렇게 순서지 보니까 다 알맞게 다 잘 돼 있어요. 하나만 빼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축사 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사 이는 김 목사님이 고민을 많이 하셨나 보다. 안 부르기에는 뭐하고 부르자니 뭐 줄 건 없고 그러니까 그냥 축하한다고 말만 하고 내려가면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제가 올라오긴 했는데 이렇게라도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것 제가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 오늘 처음 뵀지만 제 마음속에 늘 우리 김재국 목사님 어, 섬기시는 교회라 어, 제가 한 살이라도 많으니까 아, 우리 동생 교회가 저 아래 있지라는 생각으로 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들을 보니까 그냥 마음이 따뜻하고 제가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최경희 사모님은, 어, 최경희 사모님이 신지보다 한 살 더 많을 때쯤 제가 교육전도사로 가르쳤던 학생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저렇게 제 아내보다 더 사모 폼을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야, 아까 어떤 우리 총장님 말씀대로 자리가 사람을 만드나 보다. 제가 옛날에 저러지 않았거든요. 네. 제 앞에서 까불까불하고 막 전도사님 전도사님 했던 최경희 사모님이 저렇게 멋지게, 또 우리 김 목사님 이렇게 멋지게, 어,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감사해요. 음. 그리고, 어, 제가 보니까 다들 다 좋은 말씀만 다 해주셔서, 근데 군대에서도 바로 윗고참이 제일 쓴소리 하는 거잖아요. 어, 제가 딴 때는 다 좋은 말만 하거든요. 목사님께는 저 잘못 세웠다 싶을 만큼 잔소리 세 가지만 하려고요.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음, 어, 절대 오버하지 말라고. 음, 목사님 아니어도 이 교회에 좋은 목사님이 올 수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죠. 음, 그러니까 꼭 오버하지 말고 너무 감사하면서 성도들을 섬기고 교회를 섬겼으면 좋겠어요. 음, 고린도서에 보니까 바울이 그러잖아요. 이건 제가 그냥 목사님한테만 주고 싶어서. 바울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 그랬으니까. 그죠? 목사님이 교회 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오버하지 않으면서 목회했으면 좋겠어요. 둘째, 이 강단에서는 절대 목사님 자랑하지 말고 좋은 요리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얼마나 공부 많이 했는지, 얼마나 깊은 지식을 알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이 시대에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양식을 먹고 힘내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좋은 요리를 만들어주는 요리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좋은 엄마는 바깥에 가서 좋은 고기를 사오잖아요. 그러면 칠 개월 된 아이에게는 그게 소고기인지도 모르게 이유식으로 줄 거예요. 그죠? 그리고 유년 시절의 아이에게는 웰던으로 구워서 주겠고, 중등부 아이 정도 되는 아이에게는 미디엄으로 구워주겠죠. 아빠는 그냥 육회로 줘도 되겠죠. 나는 말씀을 말씀대로 전할 거야. 그러면서 고기는 생고기 맛을 알아야지 하고 칠 개월 된 아이에게 육회로 주면 그 엄마는 나쁜 엄마예요. 그죠?
목사님은 엄마와도 같이 우리 당진교회 식구들에게 예쁜 요리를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일주일마다 오시는 분들이 그거 먹고 돌아갈 때 와, 힘을 얻었다 하고 건강하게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잘하는 요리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목사님은 중매쟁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바울이 말해요. 내가 너희들을 남편 대신 주님께 중매하는 역할을 내가 한다. 성도들 마음 빼앗으려고 하지 말고 어찌되었든 성도님들이 하나님하고 친하게 하나님하고 잘 지내실 수 있도록 중매를 잘 서주고 우리는 슬쩍 빠져도 되죠. 그죠? 중매쟁이가 이 여자씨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기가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 그런 거나 이 남자씨 마음에 들어가려, 들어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 안 되죠. 중매쟁이는 이 사람과 이 사람을 잘 연결해 주는 거예요. 저는 목사는 중매쟁이라고 생각해요. 김 목사님이 중매쟁이가 되셔서 우리 당진교회 성도들이 우리 하나님과 잘 만나서 세상에서 최고로 행복한 성도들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꼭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사모님 너무 축하해요. 신년이 신지 너무 축하해요. 이 행복한 교회 목사로서 살 수 있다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큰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